그 여섯 번째 소개할 마스크는 보그 마스크입니다. 어, 원래 제가 마스크를 썼던 순서는 쓰리엠, 그 다음에 에어리넘, 보그, 캠브리지, 미오, 마이에어 이런 순으로 썼었는데, 어, 동영상을 찍으려고 이제 이걸 마스크를 챙겨오다 보니까, 어, 보그 마스크는 이제 저랑 딸아이는 이미 다 써서 버렸어요. 그래서 없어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아내는 아직도 이걸 이 마스크를 쓰고 있거든요. 음, 그렇다 보니까 이, 이 마스크만 이제 아내가 쓰는 거 화장대라든가 가방 뭐 요런 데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불 켜고 들어가서 이제 낮에 아침에 이제 찾아야 되고 하다 보니까 요거는 그냥 제가 일단 패스를 했어요. 그래서, 어, 어제 저녁에 미리 챙겨놨다가 어, 제가 갖고 와 봤습니다. 이건 이제 아내가 쓰는 현재 마스크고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엔 구십구 마스크입니다. 초 뭐 고성능이죠. 어, 그리고 요 안에 이제 화장이 조금 묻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엔 구십구라고 써있죠. 엔 구십구. 예. 뭐 딱히 드릴 말씀은 별로 없어요. 왜냐면 얘랑 캠브리지 마스크랑 굉장히 유사해요. 어, 뭐 필터도 거의 뭐 각, 거의 동일한 걸로 알고 있고, 어, 뭐 마스크도 뭐 디자인에서 뭐 전혀 차이가 없고요. 성능 굉장히 좋고요. 음, 그래서 캠브리지 마스크를 한번 보시면 이것과 거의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만, 다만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이제 제 거, 딸아이 거, 와이프 걸 샀는데 이제 딸아이는 이, 이 마스크를, 이 조금 작은 마스크였는데 이 마스크를 이렇게 막 꾸깃꾸깃 해서 이렇게 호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기도 하고 뭐 막 쓰기도 하지 않습니까? 그렇다 보니까 산지 이틀 만에 요, 요 부분이죠. 요 코, 코, 코를, 코를 이렇게 해주는 요 부분, 요 부분이 이렇게 후두둑 다 터, 터져버렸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아, 아빠 이게 터졌다고 얘기하길래 그래? 어, 한번 써봐. 한번 써봐, 써봐 했죠. 그래서 딸이가 썼는데 이렇게 썼을 때 여기가 이렇게 터져버렸다 보니까 너무 민망해요. <laughs> 너무 민망, 민망했어요. 그래서 와, 고민 끝에 어쨌든 이제 그, 그 같은 색깔의 조그만 천을 덧대가지고 이렇게 바느질을 제가 이렇게 했었거든요. 했었거든요. 어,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. 또 하나, 그 후로 한 사 일 만인가? 요, 요 부분이죠. 요 부분. 요 부분이 이렇게 두두두두두두두 여기까지 다 터져버린 거예요. 이게 한 방에. 그래서 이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약간씩 탄력이 있는데 탄력이 없게 한 방에 쭉 다 늘어나 버린 거예요. 여기가. 여기가. 그래서 할 수 없이 가위로 이렇게 일정 부분 잘라내고 이렇게 붙여서 요걸 또 바느질하고 또 나머지 부분이 다 터져버린 부분도 이렇게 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박아서 좀 딸아이 같은 경우는 좀 어, 안타깝게도 마스크를 좀 구질구질한 마스크가 돼버렸어요. 그래서 그런 마스크를 좀 어, 사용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러나 뭐, 음, 제 거라든가 와이프 거에는 전혀 그런 문제가 없었어요. 하지만 그럴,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는 좀 염두를 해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보그 마스크는 어, 원래 그 캠브리지 마스크를 만들던 회사에 다니던 회사의 직원이 이제 퇴사를 해서 만든 마스크예요. 굉장히 뭐 거의 쌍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유사한, 캠브리지 마스크와 굉장히 유사한 마스크입니다. 그리고 엔 구십구 고성능 마스크고요. 음, 저는 별점을 드린다면 또 캠브리지 마스크랑 똑같이 별 네 개 주겠습니다.